이모, 여기 육수랑 사리 리필 좀요.
아휴, 다섯 시서 이 인분 시켜놓고 몇 시간째 육수사리만 리필해 처먹는 거야?
이모! 이거 육수가 아니라 수돗물 같은데요?
역시 오 호야. 대단한 눈썰미인걸.
<laughs> 고마워 일 호.
아, 다시 갖다 드릴게요.
응?
씨발, 장사도 안 돼 죽겠는데 별 거지 같은 새끼들이.
일 호, 저 아줌마 지금 우리 뒷담 까는 것 같은데 처리할까?
나중에 이 호. 지금은 우리 회의가 더 중요해.
일 호, 그래서 오늘 회의 주제가 뭐야?
팀명! 팀명 바꾸는 거 맞지?
아니.
그럼 지금부터 오늘 회의 주제는 팀명 바꾸기야.
아니, 갑자기 팀명은 왜 바꿔?
말이 안 되니까 그렇지. 잘 봐. 난 분명 여자인데 왜 독수리 오형제야?
어? 너 여자였어?
뒤질래 진짜.
그럼 오늘부터 우리는 독수리 오남매다.
아직 내 말 다 안 끝났어. 일 호만 독수리고 나머지는 다른 새인데 왜 팀명에 독수리만 들어가는 거야?
내 맘이야!
좆같은 대머리 독수리 새끼.
아무튼 잡소리는 잊지 마고 내가 이렇게 독수리 오남매 특급 비상대책 회의를 소집한 이유는 바로 내일부터 오 인 이상 집합금지가 시행되기 때문이다.
오 인 이상 집합금지?
오 인 이상 집합금지?
오 인 이상 집합금지?
오 인 이상 집합금지? 오, 그게 뭐지?
오 인 이상 집합금지란 코로나 확산을 막기 위해 오 인 이상의 모든 사적 모임을 금지하는 행정명령이며 이를 어길 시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이나 구상권이 청구될 수 있다고.
그럼 지금 우리가 이렇게 모이는 것도 내일부턴 불법이야?
그래, 불법이다.
그러면 우리 중 한 명이 독수리 오남매에서 빠져야겠네.
수많은 전투를 함께해온 전우로서 이번 결정은 정말 뼈아프고 가슴 찢기는 결정이 되겠지만 오늘 독수리 오남매에서 한 명이 빠져야 한다. 코로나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는 모범 시민이 되기 위해서!
그냥 삼백만 원 내기 싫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아가리 해라 삼 호. 아무튼 그런 관계로 오늘 회의 주제는 우리 팀에서 한 명을 방출한 거다. 혹시 스스로 빠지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손을 들... 야, 이 개새끼들아, 니들은 전우애도 없어?
내가 빠질게. 나이 처먹고 이 짓거리 하는 것도 유치하고.
뭐? 이 짓거리? 너 지구를 지키는 우리의 숭고한 임무를 대체 뭐라고 생각하는 거냐? 우리를 필요로 하는 지구인들의 비명소리가 들리지 않는 거냐고!
하라는 취직은 안 하고 이딴 개짓거리만 하고 다니는 너 때문에 속 터지는 니네 부모님 비명소리는 들리는데?
이 자식! 비겁하게 팩트로 승부하다니.
그냥 깔끔하게 내가 빠질게. 나 사실 취직했거든.
뭐? 어디 취직했는데?
어, 뭐 그리 대단한 직장은 아니고 뉴미디어를 활용한 유튜브 바이럴 마케팅 관련 업무를 하는 곳인데.
너 같은 새끼들이 유튜브 댓글에 애플티비 보고 나면 두루마리 휴지 한 개 뚝딱 이딴 댓글 쓰는구나.
돈만 잘 벌면 됐지. 그게 뭐 어때서?
이호, 너 이 개자식! 지금 뭐 하자는 거야?
맞아. 아무리 돈이 궁해도 그렇지.
그런 좋은 돈벌이가 있었으면 나도 소개시켜 주었어야지!
그냥 나가 뒤졌으면 좋겠다.
다른 놈들은 몰라도 난 진짜 꼭 빠져야 돼.
사호, 넌 왜?
나 파워레인저로 이적하기로 했거든.
야, 이 배신자 새끼야! 우리 영원히 독수리 오형제로 함께하기로 했던 거 기억 안 나?
그럼 어떡해. 월급 많이 준다는데.
파워레인저 그 하고 허접 새끼들이 월급을 줘봤자 뭐 얼마나 많이 주는데?
삼백만 원.
한 자리 더 없냐?
야, 이 줏대 없는 새끼야!
저기, 난 내년에 대학 가서 씨씨도 해야 되고 동아리 활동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아가지고 빠지려면 내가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딱히 팀에 도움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.
아니 오호, 넌 절대 나가선 안 돼.
어, 대, 대장! 티는 안 내도 평소에 내심 날 그렇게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?
네가 대학교 가서 과 씨씨하는 꼴을 두고 볼 수는 없지. 내가 여친 생기기 전까진 너희 모두 연애 금지다!
목숨 걸고 여기서 나가야겠다, 씨발.
아이씨, 이러면 결론이 안 나잖아. 그냥 깔끔하게 투표로 정하자고.
그래, 누가 나가면 좋을지 각자 종이에 써보자고.
투표를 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너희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. 비록 너희들 중 누가 나가게 되더라도 그 사람은 완전히 나간 게 아니다. 왜냐하면 남은 독수리 사형제의 마음속에서 영원히 살아 숨쉴 거니까! 야, 이 개새끼들아.